요즘에 부동산 시장이 주춤한데 이 동네는 예외입니다. 여의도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인데도 거래량은 늘고 신고가도 나옵니다. 여의도는 과연 한국의 월스트리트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레이디가가에서는 오랜만에 여의도 상황 한번 짚어볼게요. 아마 기억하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저희가 작년에 임장생활 기록부에서 여의도 다녀왔잖아요. 여의도는 삼 대 업무지구 중에 하나고 특히 금융기관이 많아요. 그래서 돈 많이 버는 분들 많다 보니까 물가도 비쌉니다. 오 호선, 구 호선이 관통해서 강남 접근성도 좋고 예전에는 상권이 조금 아쉬웠는데 더 현대 생기면서 좋아졌죠. 가장 중요한 거 한강변입니다. 교통 호재도 많아요. 지티엑스 B랑 신안산선, 서부선이 예정돼 있습니다. 하지만 아파트는 아주 많이 낡았습니다. 여의도에는 열여섯 개 단지가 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 지어서 재건축 연한을 다 넘겼어요. 하지만 용적률이 높아서 수익성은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게다가 그동안에 서울시장 바뀌고 정책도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재건축 진행을 거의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죠. 아시다시피 지금 서울시가 좋아하는 게 한강이랑 또 고밀도 개발인데 그게 다 해당되는 동네가 여의도죠. 여의도 아파트 지구 지구단위 계획까지 발표를 하면서 신통기획에 종상향에 용적률 인센티브까지 아주 정신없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다 사업 초기 단계예요. 여의도 아파트 하면 이제 시범이죠. 천구백칠십일 년생이라 가장 오래됐고 덩치도 제일 커요. 천오백팔십사 가구인데 용적률은 가장 낮아요. 백칠십이 퍼센트. 게다가 한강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의도 신통기획 일 호가 됐습니다. 신탁 방식 통해서 용적률 사백 퍼센트 육십오 층 재건축 추진하고 있는데 서울시가 노인 요양시설을 만들라고 하면서 주민들이 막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기부 체납에 대한 갈등이 되게 많기는 해요. 삼십오 평이 최근에 이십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제 건너편에 있는 대교 볼까요? 앞에 장미, 화랑, 학교들에 있어서 일부 가구만 한강 조망이에요. 천구백칠십오 년생이고 오백칠십육 가구, 삼십 평, 사십이 평, 사십팔 평인데 다 복도식입니다. 용적률 이백십오 퍼센트예요. 최근에 정비계획 주민공람을 진행했습니다. 작년 이월에 추진위원회 승인받았고 얼마 전에 조합설립인가 받았거든요. 유월에 정비계획 결정이랑 고시해서 하반기에 시공사 선정하겠다고 해요. 대교가 조금 특이한 게 서울시의 신통기획 자문 방식, 그러니까 패스트트랙을 하는 첫 번째 단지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주민들이 이제 정비계획안을 만들어서 내면 서울시가 이거를 보완해서 서포트를 한다는 거예요. 시간이 아주 많이 단축이 되겠죠. 용적률 사백육십구 퍼센트 적용받아서 사십구 층 한강뷰 단지를 계획합니다. 입주는 이천삼십 년 예상을 해요. 삼십 평이 얼마 전에 이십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삼성물산이랑 롯데건설이 엄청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자, 이제 대교 옆에 있는 한양 갑니다. 여의도에서 정비계획이랑 구역지정 고시를 처음 받아서 여의도 재건축 일 호예요. 칠십오 년생 대교랑 친구고 오백팔십팔 가구입니다. 평수가 중대형만 있어요. 근데 용적률이 꽤 높아요. 이백오십이 퍼센트거든요. 하지만 삼 종 일반 주거에서 일반 상업 종상향이 되고 서부선 경전철역 출입구랑 공공청사 만들겠다고 하면서 용적률 인센티브를 육백 퍼센트 받았어요. 인생이 다 give and take 아니겠어요? 참고로 이게 서울시가 이공사공 서울도시기본계획에서 융복합 도시공간을 만들겠다면서 처음 적용한 개념이에요. 비욘드 zoning이라고 합니다. 한양은 얼마 전에 시공사 선정했어요. 현대건설이고 새 단지 이름이 디에이치 여의도 퍼스트가 됩니다. 강남이랑 용산 아파트에 넣었던 수입 가구랑 마감재 쓰겠다고 해요. 최고 오십삼 층 구백오십육 가구 다시 태어나게 되는데 이제 입찰보증금은 단지 안에 있는 롯데마트 부지 매입에 쓸 거예요. 한양이 신탁 방식 재건축을 하고 있는데 마트 땅 사는 거를 마무리 안 해놓고 시공사를 선정하겠다고 했다가 서울시한테 한번 혼났습니다. 이제 삼 부 가볼까요? 삼 부 앞에 목화가 작게 있는데요. 서울시가 둘이 같이 통합 재건축하면 인센티브 줄게 했지만 무산이 됐습니다. 목화 때문에 삼 부는 일부 가구만 한강 조망이 나와요. 삼 부는 덩치가 여의도 이 등이에요. 팔백육십육 가구고 중대형입니다. 그래서 평균 대지 지분이 크고 종상향을 받으니까 사업성이 좋다고 보는 거죠. 신통기획 진행 중이고 육십 층을 추진해요. 삼십 평이 이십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제 말 나온 김에 목화도 볼까요? 작지만 강한 단지입니다. 삼백십이 가구고 평수가 작아요. 삼 부랑 같이 재건축을 안 하겠다고 한 가장 큰 이유가 한강입니다. 재건축을 하면 한강 조망이 다 나올 것 같거든요. 여의도에서 처음 조합 설립인가 받았을 만큼 재건축 의지가 되게 강하고 주민들이 똘똘 뭉쳐요. 조합 설립 동의율이 구십육 퍼센트 나왔을 정도입니다. 신통기획을 추진 중이고 오십오 층 계획을 해요. 이십구 평이 이십억 팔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한 십오 년쯤 뒤에는 여의도에 육십 층 초고층 아파트가 쫙 생기려나요? 여의도는 다른 재건축 단지하고 많이 다릅니다. 종상향을 대폭 해줘서 일반 분양분이 늘고 수익성도 개선이 되겠죠. 기부 체납하는 상업시설도 많아져서 강남을 뛰어넘을 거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글쎄요, 여의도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오늘 레이디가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